제가 그때 느낀 게 부모라서 감정이 너무 많이 치우쳐가지고 판단을 하면 아, 판단 실수, 판단 미스가 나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영화불타 릴리쌤입니다. <laughs> 우리 계속해서 이어서 갈게요. 우리 스카이쌤맘님 같이 해주시고 계시고요. 엄마표영어 파워 블로거이시자 또 유튜브 하고 계시고 또 이제 곧 책이 좀 출간될 예정이라서 나중에 나오면 또 소식 전해드릴게요. 학교를 우리 아이가 다 지나왔고 이제 또 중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입학하고 또 잘 다니고 있기 때문에 또 중등맘으로서 내가 초등 시절 6년을 돌아보니까 아, 이거 진짜 잘했다. 아니면 아, 이거 진짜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아마 분명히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영어의 성공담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요. 첫 번째는 3, 4학년 때 영어에 좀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오, 네네. 아,
그랬더니 5, 6학년 때 수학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마다 영어에 뭐 피크 타임이 있을 것 같아요. 제 아이는 3, 4학년 때가 피크 타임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때는 영어에 신경 쓰고 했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사실. 제 아이가 수학머리가 4학년 때까지는 발달하지 않았거든요.
아,
그래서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하니까 아, 그럴 바에 그냥 영어를 조금 더 신경을 쓰고 뒤에서 이제 수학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이제 5, 6학년 때는 이제는 수학 진도를 막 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돌아서 지금 이제는 뭐 중학생 엄마가 돼서 이제 되돌아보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전략을 잘 짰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네. 아,
예, 초등학교 때 만약에 아이의 수학머리 발달 이런 게 막 아이들마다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그 시기에는 뭐 영어에 좀 더 집중한다든지 뭐 집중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전략을 잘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뭐 두 번째 뭐 성공담은 그러니까 제 엄마표 영어가 핵심 문장과 단어를 암기를 하는데 이때 이해를 하면서 암기를 하죠. 그러니까 아이가 느꼈나 봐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해를 바탕으로 한 암기가 효과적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다른 과목에 있어서도 이해를 바탕으로 이제 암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선 이해 후 암기가 되니까 아이의 학습 능력에 있어서도 학습 효과도 더 많이 받고요. 그리고 암기력도 되게 발달되다 보니 다른 과목에도 적용을 해서 암기 방법도 과목마다 좀 다르겠지만 그래도 이거를 기본 베이스 삼아서 다른 과목에 있어서도 암기력을 터득해서 학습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선 이해하고 나서 후 암기를 했다라는 건데, 조금 구체적으로 예를 좀 들어주시겠어요?
예. 예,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영어에 있어서 문장을 암기할 때 단순히 그냥 문장을 그냥 암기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문법이나 구조를 저희 아이는 공부를 했거든요.
영어에 있어서.
그러니까 문법과 구조를 바탕으로 해서 문장의 생김새가 왜 이런 원리인지를 알고서 암기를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응용을 해서 다른 문장으로도 나타나는 거죠, 아웃풋으로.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암기를 할 때 이해를 하고서 암기를 하면 다른 것에도 적용이 가능하고 나중에도 오래 기억이 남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이는 항상 무슨 과목이 됐든 간에 우선 뭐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하는 게 이젠 습관화가 된 것 같아요.
아.
네,
여기서 제가 왜 예전에 그렇게 힘들었는지가 나왔네요.
네,
저는 무조건 외웠거든요.
네.
뭐 이해가 되든 안 되든 막 앞뒤 따서 막 외우고.
예, 그러면 빨리 까먹고요. 이게 다른 문장으로 뭐 약간 변형을 하거나 적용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렇구나. 네네네. 아.
그리고 또 성공감이 있는데, 그러니까 엄마표 영어를 자기주도 학습 형식으로 했죠.
응.
그러니까 제가 코치를 봐줬지만 그래도 아이가 스스로 공부도 하면서 했기 때문에 아이가 영어의 자기주도 학습으로 제대로 각을 잡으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음.
다른 과목도 덩달아서 학습 자세나 목표, 학습 방법 같은 걸 터득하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엄마표 영어로 우선 각을 잡으세요.
음.
그러고 나서 아이가 다른 과목에도 그걸 적용을 해서 공부를 잘 할 수 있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아,
저는 그렇게 해서 성공을 했어서 강추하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엄마표 영어를 하면서 아이가 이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뭐 습관이나 뭐 기반을 다 잡아줬는데 이제 다른 과목 할 때도 적용이 되더라라는.
네, 네, 그쵸. 예, 예.
아, 그러네요.
아, 예. 방법도 이제는 영어에서 했던 방법을 응용을 해서 아까 전에 했던 뭐 이해를 해서 암기했던 것도 이제 수학에도 적용해보고 과학에도 적용을 해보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또 목표 설정 같은 것도 아, 이 기간에 영어를 했더니 이 정도의 아웃풋이 나왔어. 어, 너무 만족스러워.
아, 음,
그러면 다른 과목에서도 해볼까 하면서 목표 설정도 아이가 영어에서 해봤기 때문에 다른 것도 잡으면서 하게 되고 학습 자세 같은 것도 아, 공부라는 게 그냥 책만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다시 보고서는 내가 필요한 거 있으면 암기도 해보고 다시 여러 번 보기도 하고 음원 같은 거 그러니까 뭐 다른 것도 뭐 영상 같은 것도 필요하면 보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애가 영어를 통해서 이제 다른 과목에 이제 전이를 시키는 거죠.
음. 아, 아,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보통 엄마표 영어 하면 이 영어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얼마나 사실 힘들잖아요, 솔직히.
네, 아, 맞아요.
근데 아, 그거를 한번 이거를 딱 해놓고 나면 이제 이게 단순히 영어뿐만 아니라 아,
맞아요. 네, 다른 과목이 편해져요. 네, 네, 네.
그렇구나. 네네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제가 이렇게 엄마표 영어로 계속 성공만 했던 건 아니고요.
아, 네네네.
실수도 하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이런 것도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그게 더 궁금해요. <laughs> 네.
그쵸? 되게 아쉬운 것도 있어요.
아, 네네네.
아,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되게 아쉬운 게 있는데, 그러니까 제 엄마표 영어가 꿈과 목표와 함께 진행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걸 너무 강하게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의 꿈이 너무 확고부동해지니까 담임 선생님께서 아이한테 의대를 생각해보라고 하셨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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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laughs> 애가 단번에 선생님한테 싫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꿈이 뭐예요, 우리 행복이는?
그러니까 아, 행복의 꿈은 교수 겸 과학자죠.
네네. 아, 교수 겸 과학자.
자기는 교수가 되고 싶고 과학자가 되고 싶기 때문에 의대를 가고 싶진 않은 거죠.
아, 네네.
근데 저 부모의 입장에서는 또 의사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조금 있잖아요.
그죠, 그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아쉬운 거예요.
아,
아, 그리고 제가 또 실수도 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니까 보면 또 막 애가 마르고 그러면 되게 안타깝잖아요.
네네네. 아, 그럼요.
힘들까 봐 걱정되고 하니까 제가 교재 레벨을, 그러니까 아이의 영어 수준이 이렇게 높아졌는데 애가 막 사립초로 전학을 가서 이제 적응할 거 생각하니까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교재 레벨을.
그쵸, 그쵸. 맞아요.
네, 그러니까 리딩, 뭐 리스닝 그런 레벨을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 레벨이 이렇게 올라갔는데 교재 레벨을 약간 낮췄거든요.
음.
그러니까 애가 다 맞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다 풀지도 못하고 교재를 바꿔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그때 느낀 게 부모라서 감정이 너무 많이 치우쳐가지고 판단을 하면 아, 판단 실수, 판단 미스가 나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네네네. 음.
그래서 부모이긴 하지만 그래도 객관적으로 보고서는 판단할 거는 하셔야지 이렇게 막 제 아이는 그 교재가 너무 쉬워서 바꿀 정도였으니까 그 기간 내에는 당연히 영어 실력이 올라가긴 했겠지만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겠지만 더 조금 올라갔겠죠.
아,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예.
아.
영어 뭐 할 때는 그땐 선생님의 입장으로서 객관적으로 보고서는 아이를 코치하는 것도 되게 필요해요. 예.
아, 그렇구나. 근데 이게 반대로도 적용이 되겠네요. 이게 아이가 너무 이게 좀 어려워하거나 힘들어하는데 또 사실 욕심이 날 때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저도 사실 제가 뭐 부모는 아직 아니지만 저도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둘 다 경험해봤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막, 아, 욕심나니까 막 더 막 끌고 가고 싶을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저도 마찬가지로, 아, 얘가 뭐 어디도 갔다 왔어요.
예, 예.
뭐, 뭐, 뭐 해요. 힘들어요. 이러면 저도 막 이렇게 막 더 끌어야 되는데, 이게 마음이 아파서 그래, 그럼 여기까지만.
음, 맞아.
<laughs> 이렇게, 그러게 되더라고요.
맞아, 맞아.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이게 부모의 입장이 될 때는 훨씬 더 이제 마음이 더 이렇게 감정적으로 되기가 쉽다라는,
예. 예, 그러니까 애가 힘들어도 그래도 단호하게 그래도 우리가 항상 목표로 하는 분량이 있지 않냐고 그래도 그건 하고 쉬어야 된다고 그러고 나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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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새끼 힘들었지 해도 되니까 우선은 수업 시간 내에서는 아이가 해야 할 분량을 다 끝낼 수 있도록 맞출 수 있도록 부모가 이끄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음, 음, 아, 아,
왜 그러면 애들은 되게 힘들거나 피곤하면 굉장히 어리광을 부리고 싶은데 근데 그걸 한 번 받아주면 이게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니까 단호한 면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지 않으면 엄마표영어가 지속될 수가 없어요.
아,
만약에 이게 한두 번 봐주다 보면 아마 엄마표영어는 아마 끝나버릴걸요?
음, 음.
아마 학원을 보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의 단호함이 필요하긴 해요.
아. 마지막으로 엄마표영어 지금 이제 하고 계시는 분들과 이제 하실 분들이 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엄마표영어 팁을 좀 나눠주시고 <laughs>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네네.
때는 정규 교육 과정도 고려해서 엄마표영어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고학년 때는 한국식 문법 교재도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 아이가 사립초에서 영어 원서로 문법을 배웠어도 사립중학교에 가니까 또 한국 교과서를 사용하죠.
음.
그렇기 때문에 한국식 문법을 배우더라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중고등학교 때는 한국식 문법을 하기 때문에 고학년 때는 한국식 문법 미리 공부하는 것도 좋을 겁니다.
네네네네. 아, 네.
그리고 미리 문법을 마스터해서 영어에 투자하는 시간 좀 줄이는 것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문법을 너무 늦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미리 해서 문법을 끝내놓고 다른 과목에 그 시간을 투자하면 되겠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
부족한 과목이 있거나 뚜렷한 목표가 있으면 영어 진도는 좀 빼놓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의 아이가 사립중학교에 다니는데요.
음,
그 수학이 어떤 난이도냐면요.
음,
수학 교재 중에 가장 어려운 난이도의 가장 어려운 단계 문제가 수학 문제더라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 아이는 영어 진도를 좀 빼놨기 때문에 영어에 투자하는 시간을 줄이고 대신에 수학을 공부할 수 있어서 학습, 그러니까 중학교 수업, 학습 이런 거에 잘 따라갈 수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족한 과목이 있는 경우라면 특히 더 영어의 진도를 빼서 중고등학교 때 다른 과목에 투자할 시간을 마련하면 좋고요.
음, 아,
그리고 제 아이는 과학고가 목표인데요.
맞아.
과학고가 목표라면 초등학교 때 웬만큼 영어를 다 빼놔야지 중학교 가서 영어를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아,
지금 제 아이는 영어를 살짝 헛먹게 했거든요. 왜냐면 수학이랑 과학이 공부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영어에 할애할 시간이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뚜렷한 목표도 있다면 영어는 초등학교 때 미리 좀 빼놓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아,
그리고 세 번째는 내 아이에게 맞는 진도를 정하시는 게 나아요.
그렇구나.
주변이랑 비교하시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유튜브나 블로그에 보면 넘사벽 애들이 있어.
아,
제가 봐도 막 주눅이 들 때가 있어요.
어,
근데 엄마표 영어라는 게 뭐예요? 내 아이에게 맞는 교재도 설정할 수도 있고요. 학습 방법이나 학습 속도도 정할 수가 있죠.
맞아요.
근데 그런 애들 보고 걔네들 진도에 맞추지 마시고요. 내 아이에게 맞춤으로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표 영어가 장점인 게 기성곡이 아니죠.
그래요? 음,
학원같이 기성곡이 아니라 엄마표 영어라는 맞춤 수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장점을 살려서 효과를 최대한 끌어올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여러 과목을 생각하고 아우르는 그런 시야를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중학교 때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맞아요. 음,
아이가 중학교 때요.
아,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초등학교 때 여러 과목을 생각하고 아우르는 시야는 초등학교 엄마일 때 가지는 게 맞아요.
음, 아, 네네네.
아이가 중학교에 가서 좋은 성적을 냈다는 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그 부모님들 분명히 그런 시야를 가지고서는 아이를 코치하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떻게?
그러니까
네.
초등학교 때는 뭐 영어에만 막 너무 올인을 하고 집중을 해서 영어만 잘하는 애로 만드시지 마시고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응, 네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영어학원 했을 때도 학원에선 우등생이에요.
응, 맞아요.
왜 그러면 걔가 영어를 너무 잘하거든요.
음, 음.
근데 다른 과목 그게 못 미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영어만 잘하는 애로 만드시지 마시고 아이의 꿈과 있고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영어도 당연히 신경을 써야 되겠죠.
그쵸, 그쵸.
영어는 기본이니까요.
음, 그쵸, 그쵸.
하지만 꿈과 목표에 맞는 다른 과목 그리고 모국어 독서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고 영어에만 너무 편중된 방법 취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아까 그 시간표에서도 항상 모국어 독서가 1번이었던 이유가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다 그렇게 시야를 아우르는.
네.
아, 네네네네.
왜 그러면 모국어 독서가 굉장히 중요한 게 부모님들이 항상 그러세요.
음, 음, 음.
영어 원서를 먼저 읽고 뭘 하거나 뭐 영어 공부를 하고 먼저 하고 남는 시간에 모국어 독서를 많이 시키는데요. 저는 그게 반대죠.
아,
항상 모국어 독서를 하고 하는데 모국어 독서가 영어 실력도 당연히 향상을 시키고
네네. 음.
하는 촉매제 역할을 하는 것도 맞지만 다른 과목에 있어서 똑같은 거예요. 영어만 잘하는 아이는 가 아니라 콘텐츠도 키워서 다른 것도 잘하는 아이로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진짜 요즘에 영어만 잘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분야에서 영어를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네네네. 아, 이렇게 귀한 말씀을 <laughs> 나눠주셔가지고 저도 진짜 많이 배웠어요. 저도 정말로 좀 우리 또 제가 조카 보고 있잖아요. 아, 저도 이게 어쩔 수 없이 직업병처럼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이게 아이가 한글책을 집으면 괜히 더 영어책을 먼저 읽어주고 싶고 막 이런 욕심들이 막 생기더라고요, 솔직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그 마음이 확실히 이해가 갑니다.
생겨요.